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전기산업기사 2011년도 1회차 문제 가지고 왔습니다. 2019년도 4회차 전기공사기사에도 숫자만 바꿔서 출제된 문제거든요. 근데 아마 전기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문제를 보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게 90년대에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90년대 문제는 풀어보지 못해서 근데 또 제가 이거를 해설을 보니까 이거를 왜 저렇게 어렵게 풀었지라는 생각이 들고 또 질문을 해주시는 분이 좀 있으셔가지고 도움이 될까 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그러면은 찬찬히 한번 문제 읽어보도록 할게요. 전원측 전압이 380V인 3상 3선식이라고 하네요. 예, 380V입니다. 3상 3선식이니까 델타 결선이니까 선간전압과 상전압이 같겠죠. 네, 그리고 그림과 같이 250m 떨어진 곳에서부터 10m 간격으로 용량 5kVA의 삼상 동력을 지금 5대가 설치가 되어 있죠. 네, 설치하려고 한답니다. 부하 말단까지 전압 강하를 5% 이하로 유지하려면 동력선의 굵기를 얼마로 선정하면 좋을지 표에서 산정하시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결론은 동력선의 굵기를 구하라는 거니까 우리 굵기 공식을 쓰면 되겠죠. 그리고 전선으로는 도전율 97%니까 경동선을 썼다는 거겠죠. 연동선에 비해서 경동선은 97% 도전율이 떨어지게 되니까 이것도 기억을 해 두셔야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간단하게 저희는 이 공식을 써야겠죠. 전선 굵기를 구할 때는 A는 1002분의 3상 3선식이니까 당연히 30.8LI를 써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각각의 L과 각각의 I와 각각의 E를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천천히 1번 L부터 구해봅시다. L은 어떻게 구하죠? 이런 그림이 나오면 어떻게 배웠습니까? 전류를 다 더한 다음에 LI의 합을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근데 그냥 위아래 V를 곱한 거예요. V를 곱하면 어떻게 돼요? 식이 그냥 LP분의 LP 나누기 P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밑에는 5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5 해주시고 위에는 250 곱하기 5 그리고 260 곱하기 5 270 곱하기 5 280 계속해야 되나요? 곱하기 5 290 곱하기 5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그대로 적어봅시다. 250 곱하기 5 그리고 260 곱하기 5 그리고 더하기 270 곱하기 5 더하기, 아니 좁네요. 280 곱하기 5 더하기 290 곱하기 5 해주시면은 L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L값은 270m가 나옵니다. 네, 그 다음 I를 구해볼게요. I는 어떻게 하면 되죠? 지금 3상이니까 P를 루트 3 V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지금 P가 뭐로 나와있어요? 전부 다 킬로볼트 암페어니까 코사인을 나눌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5kV 암페어짜리가 총 몇 개가 있죠? 총 5개가 있고요. 그리고 루트 3에다가 선간 전압을 곱해야 되는데 뭐 델타기 때문에 고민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계산하시면, 네, 여기 단위까지 맞춰줍시다. 10의 3승을 해야 암페어 단위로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38암페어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전압 강하 구해볼게요. 전압 강하 E는 380, 3상 4선식에는 뭐 고민할 필요가 없죠. 선과 산이 같으니까. 380에다가 전압 강하를 5% 이하로 유지하라고 했으니까 0.05를 곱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19V가 나옵니다. 에 따라서 A는 1000 곱하기 19분의 30.8 270 38을 해주시면은 약 16. 계산해보니까 63mm 제곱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 문제 표를 안 적었는데요. 표 보시면은, 네, 표를 지금 그렸거든요. 표를 보시면 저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116.63이 나왔으니까 뭘 선택해 줘야겠어요? 네, 25mm 제곱을 선택해 주면 되니까 답은 25mm 제곱을 선택해 주시면 문제가 끝납니다. 하면은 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야, 너 도전율 97%는 어디다 갖다 버렸냐? 이미 저희는 도전율 97%를 쓴 거예요. 이 공식을 쓰는 순간부터 도전율 97%를 쓴 겁니다. 왜 그런가 볼까요? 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V는 IR이잖아요. R은 뭐죠? 로우 A분의 L이죠. 그럼 로우만 빼서 볼게요. 자, 로우 값 어떻게 구해요? 제가 예전에도 강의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연동선의 고유저항은 58분의 1입니다. 근데 옥 외에서는요, 경동선을 쓴다고요. 경동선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도전율이 97% 떨어져요. 그러면은 전류가 잘 안 흐르니까 고유저항이 커야겠죠. 그러니까 58분의 1에다가 100 나누기 97을 해주면은 요게 뭐냐면요, 1000분의 17.8인 거예요. 어디서 익숙한 숫자죠. 이게 여러분들 언제 써요? 단상 3선식일 때 이 계수가 들어가잖아요. 단상 3선식 또는 뭐 3상 4선식, 그러니까 중성선이 있는 경우. 근데 보십시오. 여기다가 2를 곱해볼게요. 2를 곱하면 어떻게 돼요? 35.6이 되죠. 이것도 어디서 익숙하죠? 이게 뭐예요? 단상 2선식이에요. 선이 두 개니까 2를 곱한 거겠죠, 당연히. 그럼 여기다가 루트 3을 곱하면 어떻게 돼요? 루트 3. 루트 3을 곱하면은 30.8 LI 1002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3상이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3상 3선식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숫자를 외울 필요가 없어요. 결론은 전부 다 V는 IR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식을 굳이 풀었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58분의 1에 곱하기 100 나누기 97에 곱하기 루트 3 곱하기 2분의 LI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뭔데요? 이게 1000분의 30.8이라고요. 예, 그런 이유로 실제로 97%를 쓴 것으로 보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